네, 이 글에는 총 세 가지 핵심 포인트로 좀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유학원 컨설팅 업체죠. 보통은 유학원이랑 컨설팅 업체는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부모님들, 자제분들은 이제 미국 대학교, 의대나 치대, 그리고 전문 학교들을 보내기 위함을 하는 게 큰 고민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컨설팅 업체를 잘 선택하자가 이제 좋은 것 같고요. 과연 학생을 위해서 일을 해주는 회사인지 아니면 너무 이익만 추구하는 회사인지를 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말 그대로 유학 준비에는 정답이 없다라는 게 이제 보통 컨설팅 준비에도 이제 정답이 없고 마치 논술 문제를 풀듯이 객관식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문서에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충분히 본인들의 역량을 최대한 높이고 노력하고 학교에 될 거라 생각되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하자. 두 번째는 명문대의 합격률을 높이려면 명문대에서 요구하는 것을 충분히 갖춰주는 게 좋습니다. 갖춰주는 요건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스펙이라든지 시험 점수, GPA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 학생의 지적 가능성입니다. 가능성과 이제 아이비리그는 리더십을 좀 많이 학교에서 학생 회장을 했다든지 학교 회장 것들을 했던 학생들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솔직히 이런 부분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훈련하고 노력해 얻어지는 거라 생각합니다. 학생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깨워주고 최대한 이끌어주는 게 저희 팜메디랩의 목표라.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Kolbe 선생님께서는 그동안 국내에서 거의 뭐 2000년대 초반부터 17년간 미국 명문대 이 아이비리그권이라든가 상위권 대학에 무려 이제 거의 500명 가까운 학생들을 계속 입학을 이렇게 시켜왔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이렇게 많은 실적을 어떻게 만들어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안 끊기나요?
네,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네. 솔직히 이제 제가 이렇게 많이 보내게 된 이유는 좀 운이 좋았던 거라 생각이 되고요.
처음부터 제가 실력이 뭐 좋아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보낸 건 아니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근무했던 운이 좋게도 유학생들 사이에서도 좀 유명한 SAT 토플 전문 어학원에서 일을 하게 되어서 그러면서 이제 자연적으로 그 학생들 대부분이 미국 유학생들이라 지난 17년간 많은 학생들을 좋은 곳에 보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 보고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선생님 이외에 나머지 또 그 팀을 운영을 하고 계신데 이 팀 소개 좀 잠깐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이제 저를 필두로 이제 저는 이제 메인 컨설턴트고요. 이제 어학원에서 이제 17년간 일을 합니다. 그래서 8년 동안 부원장을 했고 이제 3년 원장 일을 했고요. 이제 그 다음 소개할 분은 저희 college 에세이 그리고 SAT reading을 담당하고 있는 오닐 강사입니다. 저랑 예전에 5년 정도 같이 근무를 했었고요. 이 선생님은 미국 liberal arts college인 스미스 컬리지를 졸업하셨습니다. 스미스 컬리지는 이제 미국 liberal arts college에서도 한 10위권 네, 드는 좀 명성이 좋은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AT는 이제 만점 받았던 경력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글을 아주 상당히 잘 쓰시는 분이시고요. 어린 학생들부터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까지 수업을 듣고 많이 만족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소개할 사람은 저희 subject을 담당하고 있는 이오나 선생님입니다. 이오나 선생님은 현재 이제 헝가리 의대 입시 준비를 담당하시고 math나 chemistry, biology까지 대부분 과학 쪽 수업이 가능하신 분입니다. 한국어, 영어 둘 다 가능해서 영어에 힘든 학생들은 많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토플, SAT, 뭐 Writing and Language하고 비자 인터뷰까지 담당하고 있는 이제 민 선생님. 민 선생님은 저 오래 일을 했고요. 예전에 압구정 SAT 학원으로도 유명한 앤서 학원에서도 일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컨설팅, 저희 팜메디랩 프리미엄의 컨설팅 방향과 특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뭐 너무 이렇게 많이 나열하긴 했지만은 일단 첫 번째로 학생의 이제 가능성을 찾아주는 것이 저희 팜메디랩 프리미엄 서비스의 역할이고요. 보통 이제 이 학교는 들어가기 불가능하다라고 딱 잘라서 말하기보다는 실제로 이제 학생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을 최대한 열어주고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 입학의 가능성을 최대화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부분은 솔직히 세 번째에 있는 지원 대학교 선정에도 연관성이 큰데요. 학생과 맞는 대학들을 파악하고 이제 이상적인 대학 추천을 해서 대학교 선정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체계적 케어입니다. 대학 진학은 학생의 미래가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원서에 필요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체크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런 서비스를 저와 전문 에세이 에디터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에세이입니다. 에세이는 솔직히 그 학생의 이제 거울과도 같은데요. 미국 명문대 에세이의 합격과 불합격을 좌지우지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에세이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생각이 되고요. 많은 학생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고민을 또 많이 합니다. 어떻게 써야 되지, 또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전혀 모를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에세이가 나올 수 있게 저희 팜메디랩 프리미엄 서비스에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지난 17년 노하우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만족할 때까지 맞춰드리는 게 저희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 설명의 세 번째 순서입니다. 미국 명문대 입학 전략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부분부터는 이제 Kolbe 선생님이 쭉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다 아시는 부분일 거라 생각이 돼요. 그래서 솔직히 이게 어느 게 맞다 틀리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이제 그동안 근무하면서 학생들을 보냈던 결과, 그리고 요 표에 보면은 실제로 예전 UC, University California 안에 있는 버클리죠. 버클리 대학에 있는 입학 사정관 담당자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그대로 이제 옮기긴 했는데 솔직히 요즘에는 좀 차이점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대학들, 대부분 대학들이 이제 standardized test score를 다 optional로 좀 바꾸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솔직히 SAT, ACT, 토플 점수가 과연 30%까지 차지할까? 이건 솔직히 좀 물음표이긴 합니다. 근데 실제로 top school들에 진학하는 아이들은 대부분 점수를 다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이거는 배제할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일 우선적으로 중요한 거는 당연히 GPA겠죠. GPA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현재 재학 중인 고등학교 학생들은 꼭 학교 점수에 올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맨 아래쪽 왼쪽에 테이블에 보시면은 대략적인 평균 점수가 나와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school들은 대부분 평균 점수가 4.0 만점에 3.9 정도 책정이 되고, 그리고 school들도 4.0 만점에 3.8 정도. 그리고 public Ivy라 그래서 이제 주립대학 중에서 명성이 좀 좋은 학교들 3.6에서 3.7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GPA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standardized test는 뭐 있는 게 좋습니다. 그 외의 것들이 이제 조금씩 차이가 좀 있는데요. 추천서, 그리고 자기소개서, 이제 에세이죠. 그리고 extracurricular activity, 자외 활동이죠. 이 세 가지가 또 어떻게 준비가 되냐에 따라서 거의 합격과 불합격의 또 당락을 좌지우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천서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했을 때 추천서 때문에 떨어진 학생도 봤습니다. 당연히 어떻게 썼는지 제가 모르죠. 근데 추측을 했을 때, 아, 추천서가 이렇게 좀 잘 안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추천서 상당히 중요하고요. 선생님들하고 입학을 하면은 그 순간부터 자기 편으로 좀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추천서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college 에세이 소개서인데 학생의 거울과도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원서 지원을 합니다. 이제 UC 계열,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UC 입학 담당자가 이제 얘기해줬던 그 percentile, UC 계열은 정말 수만 명의 지원을 하는데 그거를 다 볼 시간이 없습니다. 입학 담당자들이. 인원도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에세이의 첫 단락만 읽고 끝냅니다. 그 뜻은 뭐냐면은 에세이를 첫 단락에 읽어서 이 에세이는 정말 좋네 하고 끝까지 읽어보는 에세이만 결국은 second round, 두 번째 라운드로 이렇게 분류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top school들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에세이가 정말 자다가 이렇게 깰 정도의 에세이를 작성을 해주셔야 마지막으로 이제 10% 정도인 extracurricular activity도 상당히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 이제 이과 붐이 좀 많이 일어났잖아요. 4차 산업혁명이다 뭐다 해서. 그렇기 때문에 computer science나 엔지니어링, 뭐 지금 여기 전문적으로 하고 계시는 의대, 치대, 약대 이쪽으로 지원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한테는 이 extracurricular activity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지금 admission factor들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많이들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지만 한 번 더 짚어드리는 기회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이제 슬라이드. 다른 이제 컨설팅 회사들이든 이제 유학원이든 대부분 이런 뭐 비슷한 경우도 많긴 한데요. 제가 경험상 했을 때 그런 어떻게 하면 입학 확률을 높일까? 이제 그거를 고민해서 적어본 내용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교 성적에 올인하자. 정말 중요하고요. 이 학교 성적 때문에 합격과 불합격이 좌지우지됩니다. 뭐 그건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top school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소위 말해서 중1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너무 이제 죄송한 말씀이지만 중1부터 준비가 되는 아이들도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고 고1부터 준비를 하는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선적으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중1부터 미리 준비한 아이가 합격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자. 그리고 세 번째, 추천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나를 잘 알고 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선생님한테 추천서를 받아야 돼요. 그냥 단지 저 선생님 괜찮네? 이게 아니고 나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은 선생님한테 추천서를 받아야만 훌륭한 추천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9학년, 10학년 혹은 국내에서도 고1, 뭐 국내는 좀 다른 케이스죠. 고1부터 선생님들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좀 포섭을 하셔야 됩니다. 좀 소위 말하는 쉬는 시간에 혹은 방과 후에 커피라도 한 잔 사들고 가서 자기의 이제 장래 희망에 대한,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귀찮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쉬어야 되니까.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선생님 머릿속에 많이 남고 아, 이 학생이 참 괜찮네 하고 생각이 오래 남습니다. 선생님을 조금씩 괴롭힐 필요가 있어요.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extracurricular activity는 전공의 선택과 대학교 합격의 연장선이다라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early action decision을 최대한 활용하자. 솔직히 이제 regular보다 합격률이 두 배가 넘죠. 2배 가까이 되는데, 근데 여기에는 좀 모순이 있는 게 모든 학생들이 다 early action decision을 넣는다고 해서 합격률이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이미 내가 스펙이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넣어야 효과를 더 최대치로 높일 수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별로 소용이 없습니다. 힘만 빠집니다. 그래서 너무나 early action decision이 다 되는 건 아니다. 준비가 되면 더 합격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college 에세이에 대해 나의 모든 걸 보여주자. 아까 제가 거울과도 같다고 했잖아요. 에세이 쓰는데 좀 공을 많이 들일 필요가 있다. 네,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요. 이제 입학처 담당자들, 뭐 Brown University나 University of Virginia, 상당히 높은 대학들이죠. 거기에 있는 이제 담당자들, 입학처장이든 입학 담당자든 이제 말을 해놓은 부분인데, 솔직히 이제 다른 거 보실 건 없고요. 맨 아래쪽에 이제 Brown 대학 담당자가 얘기했던 그 personal statement부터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이 personal statement하고 에세이, 그 추천서가 입학 담당자에게 학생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더 나은 시각에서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Personal statement, 에세이, 추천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Personal statement랑 에세이는 좀 같이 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제 마지막은 extracurricular activity에 관련된 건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제 신입생 연도부터 그 freshman year죠. 그러니까 고1부터 curricular activity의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11학년, 12학년까지 기다린다면은 아무래도 그런 이제 리더십 포지션에 대해 기회가 없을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과외 활동에 그렇게 깊이 전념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freshman 때 10학년 혹은 9학년부터 스케줄을 잡아서 시작을 하는 게 좋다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상위권 대학들의 그 합격률을 보면 낮잖아요. 합격률은 낮은데 그럼 거기에 지원한 학생들은 대부분 GPA 아주 perfect하고요. 그리고 standardized test 점수 우수합니다. 만점짜리 수두룩 할 거고요. AP 7개 이상일 거고 IB 코스도 high level로 해서 다 잘 스펙을 가져갈 건데 그러면 그 똑같은 애들이 이제 어떻게 선별을 할 거냐? 그럼 결국에는 이 세 가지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상담드릴 때 삼위일체라고 합니다. 추천서, college 에세이, extracurricular activity가 공통적으로 연결고리가 있어야 돼요.
연결고리가 없으면은 솔직히 조금 이제 대학교에서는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결고리를 찾아주는 게 상당히 중요할 거고요. 두 가지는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좀 서둘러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솔직히 이제 명문대를 입학하면 좋은 점은 많습니다. 근데 졸업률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졸업률을 보시면 6년 졸업률, 4년 졸업률 이렇게 나와 있는데 6년 졸업률은 다 높습니다. 네, 4년 졸업률을 체크를 해보면 점점 벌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분류해 놓은 크게 카테고리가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사립하고 아이비리그, UC계열, 그리고 주립대, top 주립대겠죠. 세 가지로 좀 나눠봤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뭐 다른 인터넷에서도 뭐 한두 개씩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보이긴 하는데 한 번씩 보시고 졸업률은 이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4년 안에 졸업을 하느냐 마느냐의 문제인데 그 졸업률과 연관성이 큰 것은 결국에는 GPA를 잘 주냐 못 주냐입니다. 하버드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87% 상당히 높죠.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고 UPenn도 그렇고 그리고 Columbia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터프스 90%까지 육박하죠. 이 학교들의 그 특징이 뭐냐면 학생들한테 매우 친절합니다. 친절하다는 건 뭐냐면은 교수진들이 학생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잘 케어해주고 시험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특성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학교들이 있어요. 그런 학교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학교들은 졸업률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왜냐? 교수진들이 좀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GPA 점수를 잘 안 줄 때가 많습니다. 근데 솔직히 졸업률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는 해요. 중간에 이제 잠깐 멈췄다가 외부에 갔다 다시 또 들어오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요. 스탠포드 같은 경우는 졸업률이 낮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스탠포드 같은 경우는 스포츠 관련해서 이제 인재들을 많이 뽑거든요. 근데 그 인재들이 4년 안에 졸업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졸업률이 조금 낮은 거에 좀 이바지하는 좀 나쁜 거지만 그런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이제 UC 계열 보시면은 UC 계열이 좀 예전보다 2000년대 중후반 초반보다 랭킹도 많이 올라갔고요. UC 버클리나 LA는 원래 높았고요. 그 밑에 티어, 데이비스, 샌디에고, 뭐 얼바인, 산타바바라 이 학교들은 2000년대 중반, 초반까지도 랭킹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지금은 거의 35위권 안에 다 들 정도로 굉장히 높아졌고 입학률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샌디에고는 24%거든요. 얼바인도 21%, 산타바바라도 26, 데이비스가 조금 높습니다. UC 계열, 제가 뭐 UC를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UC 계열의 졸업률을 좀 보면은 학생 수가 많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 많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졸업률이 조금 낮습니다. 샌디에고는 2020년을 기점으로 70% 이상까지 회복을 한 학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예전에는 60% 중후반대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제 제자부가 와서 샌디에고 엔지니어링을 가느냐, UIC 엔지니어링을 가느냐 고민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 당시 샌디에고가 입학 졸업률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좀 고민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립대학들, 당연히 졸업률이 조금씩 낮아질 수밖에 없죠. 학교가 이제 학생들이 좀 많아지고 그리고 주립대를 보시면은 그 지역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 학생들이 2년에 졸업을 하고 편입한 학생들이 많습니다. 근데 많다라는 거는 그 학생들이 편입을 하고 나서 4년 안에 제대로 졸업을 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런 이유에서도 졸업률이 조금씩 떨어지지 않나 이 생각이 들어졌는데요. 일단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슬라이드. 네, 이것도 아까 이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고요. 요게 이제 지금 네, 슬라이드가 저기 네, 표 잘못됐는데 네, early admission 쪽에 이제 입학이 좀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보통 이제 2배 이상까지 뛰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 이제 다제분들이 스펙이 좋으면은 준비가 됐다. 그러면 과감 없이 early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early에는 또 두 종류가 있죠. early action과 early decision이 있기 때문에 early action은 합격이 돼도 그냥 안 가도 돼 하면 안 가는 거고요. Decision은 binding이죠. 붙어있기 때문에 binding 사인을 합니다. 이제 원서에다가. 그래서 합격이 되면 가야 돼요. 근데 그걸 푸는 방법은 있습니다.